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평일의 시작 월요일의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이제 월요일은 항상 힘들기만 한데 오늘 하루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이 삼만 달러 부근에서 보합 흐름을 보이며 박스권을 만들려는 상황 속에 투자자들의 지루함은 날로 갈수록 더해지고 있는 중인데요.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내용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재 참 답답한 시간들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의 경우는 사상 최초로 칠 주를 넘어 팔 주 연속으로 음봉 마감을 하며 참 답답한 시간들이 지속이 되고 있는데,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이러한 것들이 비트코인의 매수 기회로 작용하고 있다는 한 애널리스트의 분석이 나왔습니다. 과연 어떠한 분석을 내놓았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펀드스트랫 애널리스트 에스앤피 오백 추가 하락 비트코인 매수 기회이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미국 투자 리서치 회사 펀드스트랫의 글로벌 기술 분석 기술 분석 전략가 마크 뉴턴의 경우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추가 하락한다면 좋은 비트코인 매수 기회를 만들어 줄 것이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제네시스 글로벌 트레이딩 소속 애널리스트 노엘 에치슨 및 콘라드 레서의 경우는 비트코인은 향후 몇 주 동안 이 점 구만 달러에서 삼 점 일만 달러 사이에서 횡보할 것이라며 미국의 국내 총생산이나 인플레이션 지표 발표 등 일부 거시경제 데이터는 비트코인의 내러티브를 바꿀 수 있다라고 분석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등 암호화폐 시장과 상관관계가 높아진 상황 속에 이 두 자산 모두 크게 반등이 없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 삼만 달러 부근에서 크게 움직이지 않는 상황 속에 긴장감을 깨며 하락을 하게 된다면 더욱 시장은 큰 충격에 빠지겠지만 오히려 장기 홀더들, 이 시장을 관망하는 기관 투자자들의 저점 매수세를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분석으로 보이는데, 이에 힘을 더하는 소식이 하나 추가적으로 나왔습니다. 크립토퀀트의 대표이죠. 주기영 대표의 경우는 트위터를 통해 하나의 글을 남긴 것인데, 바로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 차트를 첨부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은 하락하고 있지만 오히려 해시 레이트가 증가하며 펀더멘탈은 살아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요.
특히나 최근 이제 중국의 해시 레이트 점유율이 전 세계 이 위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힘을 더해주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통상의 해시 레이트의 증가는 채굴 난이도의 증가를 일으키게 되며 채굴 난이도의 증가는 채굴 비용의 증가를, 채굴 비용의 증가는 곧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 메커니즘으로 보기 때문에 해시 레이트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사실 자체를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중이죠. 이와 더불어서 하나의 on-chain 데이터가 추가적으로 발표가 되었는데 현재 거래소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지속적으로 감소 추세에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 것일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신 중앙화 거래소 약 이백오십만 비티씨 보유, 보유량 지속 감소 추세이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비트코인닷컴이 크립토퀀트의 데이터를 인용, 이십이일 기준 중앙화 거래소들은 약 이백오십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약 칠백삼십억 달러 상당이다. 중앙화 거래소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최근 지속 감소세를 나타내고 있다고 보도를 하였는데요. 이와 관련 비트코인닷컴은 오월 중 중앙화 거래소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한때 이백사십칠 점 육만 비티씨까지 감소하며 역대 최소 물량을 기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루나의 유에스티 depegging 이슈 발생 당시 중앙화 거래소로 입금되는 비트코인의 물량이 잠시 급증하기도 했지만 이후 보유량 감소 추세는 유지가 되었다라고 설명했다고 하네요. 통상의 중앙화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물량이 줄어든다는 것은 매도 압력이 줄어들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오늘 나온 이 소식 또한 이와 같이 해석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이고 있는데요. 참 비트코인의 가격은 감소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 현재 시장의 주요 이슈를 예의 주시해야 한다는 분석 또한 나왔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인데 자세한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서치 시장 주요 이슈 대기 비트코인 가격 국제정세에 주의해야 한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분석 업체 에이엠 매니지먼트의 경우는 주간 보고서를 통해 시장을 흔들 만한 주요 일정들이 예정되어 있다며 국제정세에 주의해야 한다고 전망을 했다고 합니다. 이 보고서는 지난주 소비 기업 실적 발표에서 소비 위축이 확인되어 미 증시와 비트코인에 영향을 끼쳤다. 이 같은 흐름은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에 대한 불안감을 확대하기에 충분하므로 금주 추가로 예정된 소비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주시해야 한다. 또한 이십오일 러시아의 디폴트 여부와 이에 대한 미 재무장관의 조치가 시장의 변동성을 일으킬 수 있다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보고서의 경우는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현 가격대에서 지지를 보이고 있으므로 단기 반등이 나타날 가능성도 있다고 덧붙였다고 하네요.
현재 미국 정부의 경우는 이번 주 러시아의 국채 원리금 상환을 차단하여서 디폴트를 압박하는 방안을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재무부 산하의 해외 자산 통제국 통칭 오에프에이씨라는 기구에서 러시아가 미국 채권자에게 국채 이자와 원금을 상환할 수 있도록 한 대러 제재 유예 시한이 이십오일 만료되며 더 이상 연장하지 않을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게 무슨 말이냐, 참 경제에서 사용하는 용어들은 어렵기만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쉽게 풀이하자면 지난 이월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시작되었죠. 이때 당시 미국 재무부에서 러시아를 압박하기 위해 많은 조치를 취했는데, 이 중에 대표적인 세 가지가 이제 러시아 재무부와 중앙은행 국부펀드와 거래를 전면 금지하는 조치를 하게 됩니다. 러시아의 돈출 자체를 막아 전쟁을 멈추도록 만들기 위한 조치였는데, 다만 채권 원리금과 주식의 배당금은 오는 이십오일까지 받을 수 있도록 유예기간을 둔 것이죠. 이제 말 그대로 러시아에 투자를 한 미국 투자자들의 배당금과 이자, 원금을 모두 돌려주라고 한 것인데, 현재 일억 달러의 원리금 상환 일정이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일억 달러 현재 한화로 대략 천이백억 원 정도인 것이죠. 이게 러시아 입장에서는 현재 크게 문제가 되는 금액은 아닙니다. 워낙 러시아의 경우는 천연가스 등 원자재 수출로 인해 하루 수출액이 대략 일조 일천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쉽게 말해 이제 한 달이 아니라 하루에 백만 원 버는 사람에게 야, 너 십만 원 갚아라, 안 갚으면 너 파산하는 거야 라고 말하는 격인 것이죠. 이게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았을 때 그냥 갚으면 될 것 같은데 자금적으로 힘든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이지만, 이것이 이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러시아가 갚을 생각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며 국제사회와 조금이라도 협력할 생각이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 의중을 파악할 수 있는 것이죠. 이제 러시아가 배째라, 나는 안 갚을랜다, 그냥 디폴트 할래 라고 나와버리게 될지, 순순히 갚으면서 앞으로의 미래를 도모하게 될지에 따라 미 증시와 상관관계가 높아진 비트코인의 가격 또한 움직이게 될 텐데, 그렇기에 러시아의 디폴트 선언에 대해서 예의주시해야 한다는 것이죠. 과연 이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은 가운데, 요즘 몇 주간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는 인물이죠. 테라폼 랩스의 씨이오, 도권 씨이오에 대한 언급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도권 씨이오의 경우는 새로운 루나코인을 만들겠다며 찬반 투표까지 진행하며 강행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결과는 좋지 않아 보이죠. 이에 도권 씨이오의 경우는 트위터를 통해 새로운 이야기를 올렸는데, 본인은 살해 위협이 두렵지 않다라는 글을 올리게 됩니다.
정말 두렵지 않은 것일까요? 이를 반대로 해석해보면 현재 본인이 일으킨 루나의 막대한 피해와 암호화폐 시장의 엄청난 파장에 대해서, 그리고 앞으로 진행해 나가는 일에 대해서 충분한 피해를 인지하고 있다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는 것인데요. 이렇게 말하기에는 다가오는 유월 이제 테라 컨퍼런스를 취소한 것을 보면 꼭 그렇지만도 않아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한때 시가총액 메이저 탑 텐 안에 들던 프로젝트의 수장이 이런 말까지 하는 것을 보며 올라가는 것은 어렵지만 내려오는 것은 순식간이라는 말을 여실히 깨닫게 되는 것 같은데요. 한 커뮤니티에서는 바이낸스 런치패드에 루나 이 점 영이 상장된다는 글이 올라옴으로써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 싶은 상황들이 현재 펼쳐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루나 사태로 인한 피해의 뒷수습을 도권 씨이오는 어떻게 진행을 하게 될 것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고 가면 섭섭하겠죠. 마지막 crypto 공포 탐욕지수입니다. 이제 전날보다 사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십사 포인트를 기록하며 여전히 극단적인 공포 단계를 나타내고 있네요. 이 지수는 영이면 공포, 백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현재 답답한 시간들이 반복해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제 큰 변화가 없는 상태이죠. 오월이 벌써 끝나가며 유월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연준의 의장이죠. 이 제롬 파월 의장의 그간 언급들을 바라볼 때 오십 비피의 인상이 상승이 거의 확실해 보이는 상태입니다. 비트코인을 비롯한 crypto market 그리고 증시의 반등을 생각하기엔 쉽지 않은 매크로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는 주식과 암호화폐 시장과의 decoupling이 일어나 자금이 crypto market으로 몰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비단 저만은 아닐 것이라 보입니다. 특히나 이번 루나 사태의 경우에는 국내에서도 많은 지지를 받았었지만 갤럭시 디지털의 마이크 노보그라츠와 같이 해외에서 더욱 지지를 받았던 프로젝트였던 만큼 그 충격의 여파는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새로운 루나 프로젝트를 만들려고 움직이고 있지만 다시 성공 궤도에 오르기는 쉽지 않아 보이는 것이 사실이죠. 현재 중단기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불장이 다시 찾아오리라고 보기에는 전반적인 경제 상황들이 압박이 거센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러한 시기에도 저와 몇몇의 소수의 투자자분들의 경우는 매월 꾸준히 일정 금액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이 한편으로는 바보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중단기적으로 반등이 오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꾸준히 모으는 게 뭐 하는 거냐? 지금 현금화를 해 놓았다가 다시 시장 상황이 좋아지면 자금을 투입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이제 그 그런 타이밍을 알 수 있다면 그렇게 하는 게 맞겠죠. 하지만 그러한 시장의 상승세의 타이밍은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건 지구상에 단 한 명의 사람도 오마하의 현인이라고 불리우는 워렌 버핏의 할아버지가 와도 절대로 맞출 수가 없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낮은 가격 속에 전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할인된 현재의 가격을 저는 오히려 바겐세일의 기회로 삼고 있을 뿐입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현재의 시장 상황 속에 많은 투자자분들은 떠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상황 속 과연 꾸준히 사모으는 투자자들과 시장을 떠나가는 투자자들 중에 삼 년 뒤 과연 누가 웃고 있을까요? 다시 오는 상승장은 그때 당시 상승에 몸을 맡겨버리는 투자자들을 위한 장이 아닙니다. 미리 준비를 하며 천천히 기다렸던 투자자들을 위한 것이죠. 고기를 잡기 위해선 고기가 지금 당장 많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는 것이 아닌 고기가 많을 곳 같은 곳에 먼저 그물을 펼쳐 놓아야 하듯이 말이죠. 매 영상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단기적인 시각이 아닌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랫동안 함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영상에는 스폰서 기업이 있습니다. 후원해준 스폰서 기업은 바로 코인엑스 거래소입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것이고 들어보지 않으신 분들 또한 있으실 것으로 보이는데, 이 코인엑스 거래소의 경우는 이천십칠 년 설립되며 오 년간 큰 문제 없이 운영해온 거래소입니다. 이제 얼마 전 기사가 하나 나왔었습니다. 바로 코인 리더스에서 나온 것인데, 이 코인엑스의 기존 플랫폼과 차별화라는 헤드라인으로 기사가 이번 연도 오월 십일일경에 나왔었는데요. 이 코인엑스 거래소의 경우는 아마 투자하시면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우지한이 창업한 비트메인의 투자로 설립된 거래소가 코인엑스 거래소입니다. 이 비트메인의 경우는 전 세계 오 위 규모의 비트코인 마이닝 풀을 가졌으며 비트코인 캐시의 경우는 가장 큰 마이닝 풀을 소유하고 있는 상태이죠. 그렇기 때문에 초창기에 비트코인 캐시 마켓으로만 거래가 되었지만 지금은 확장하여 다양한 마켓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코인엑스 거래소에서 영상의 스폰서 기업으로 나선 이유는 바로 거래소의 슬로건이 바뀌었기 때문인데, 일단 내용을 보시게 되면 코인엑스의 브랜드 슬로건 개편, 더 쉬운 암호화폐 거래라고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죠. 그렇다면 이전의 슬로건은 무엇이었을까요? 이 코인엑스의 경우는 작년 십이월 혁신적인 디지털 자산이 모이는 곳이라는 브랜드 슬로건을 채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사용자들에게 혁신적이고 우수한 프로젝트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시장의 최신 트렌드를 포착하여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돕는다고 하는데요.
이 암호화폐 시장이 계속해서 진화함에 따라 점점 더 많은 사용자들이 블록체인 산업으로 몰려들고 있는데, 그러나 많은 초보자들이 블록체인에 대한 노하우 부족과 거래 플랫폼의 높은 문턱, 그리고 복잡한 암호화폐 거래 방식 등으로 인해 암호화폐를 어려워하고 있다. 따라서 코인엑스는 단순히 혁신적인 디지털 자산 제공만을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초보자가 첫 암호화폐 거래를 손쉽게 할 수 있도록 도우며 암호화폐 자산의 순환으로부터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여 사용자들과 함께 블록체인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한다, 이렇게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일단 이를 위해서 코인엑스는 완전히 새로운 브랜드 슬로건을 채택하기로 결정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정해진 슬로건이 더 쉬운 암호화폐 거래인 것이죠. 일단 거래소 거래량 또한 전년 대비 육천팔백 퍼센트 성장하는 등 기록적인 성과를 거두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한번 이제 코인엑스 거래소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코인엑스 거래소 화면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인터페이스는 상당히 깔끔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당연히 한국어는 지원하고 있으며 이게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단연 눈에 띄는 것이 생태계 소개란입니다. 일단 보게 되면은 코인엑스 거래소의 경우는 비트메인 투자의, 투자로 만들어진 만큼 이를 통한 생태계 구축도 잘 되어 있는데요. 일단 코인엑스 거래소의 경우는 하나의 자회사라는 것이죠. 일단 보게 되면 비아 월렛과 원스왑, 비아비티씨, 코인엑스 스마트체인, 비아비티씨 캐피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생태계를 탄탄하게 구축하여서 지갑이라던가 디파이, 엔에프티 등 통합 플랫폼을 한 곳에서 모두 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죠. 여기 위에 보이는 시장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을 눌러보게 되면 코인 마켓캡과 같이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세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메뉴에 보이는 씨이티 코인이라는 것이 있는데 코인엑스 거래소의 자체 토큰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토큰을 통해서 위에 이벤트 마이닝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마이닝을 클릭하게 되면 씨이티 토큰을 staking한 후 다른 토큰을 채굴하실 수가 있으며 airdrop도 받을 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 탭을 보시게 되면 현물 거래와 선물 거래가 있는데요. 이제 말 그대로 현물 거래도 가능하며 선물 모두 간단하게 저렴한 수수료로 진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선물 거래의 경우는 혹시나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무기한 계약 거래 옆에 선물 거래 튜토리얼을 통하여 쉽게 배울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거래소를 간단하게 둘러보았는데 현재 코인엑스 거래소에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사실상 이 내용을 알려드리기 위해 앞에 길게 말씀드린 것인데요.
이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 첫 번째로 코인X를 가입하시는 분들에게 백오십 씨이티 코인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선착순 오십 분에게 증정해 드린다고 하며, 두 번째로는 코인X에 가입하시고 백 유에스디티 이상을 입금하시는 분들에게는 팔십 씨이티를 추가 증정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백 유에스디티라고 하면은 하나로 약 십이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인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영상 설명란에 있는 코인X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시면 이벤트식으로 링크를 오십 개씩 나눠서 지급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번 참여해보셔서 씨이티 코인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